자, 이번 시간에는 함수의 정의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우리가 수학에서 수학의 기본 요소는 논리, 그 다음에 집합, 뭐 함수, 뭐 이 정도를 생각할 수가 있는데, 우리가 논리는 이제 뭐 고대 그리스 시대 때부터 굉장히 오래 전부터 했습니다. 근데 함수는 18세기에 오일러가 이제 명확하게 함수를 정의를 했죠. 그 전에 물론 함수라는 개념을 개념적으로는 이해를 했지만 명확하게 나타내는 것은 이제 오일러였습니다. 자, 함수가 뭐냐면 이 x, y가 집합이라고 합시다. 그럼 우리가 함수를 이제 f라고 나타내겠는데, f는 x에서 y로 함수, 자, 이렇게 나타내겠는데, 이것은 이 집합 x, x의 모든 원소들의 y의 원소를 유일하게 대응시키는 관계죠. 유일하게 대응시킨다. 자, 가령 그림으로 자, x라는 집합이 만약에 A, B, C, D, y라는 집합이 1, 2, 3, 4, 5 이런 게 있으면, 자, 여기서 함수라는 것은 x에 있는 모든 원소를 y의 원소에 대응을 시킵니다. 자, x에 있는 모든 원소, 자, A 이거를 대응시키는데 유일하게 대응시켜야 된다. A를 가령 1로 대응시켜보자. B도 대응시켜야 됩니다. 근데 유일하게 대응시켜야 됩니다. B를 4로 대응시키자. C도 뭐 1로 대응시키자. D 뭐 이렇게 5로 대응시키자. 이렇게 대응시킨 이 F는 우리가 함수입니다. 자, 어떻게 X에 있는 모든 원소들이 다 대응이 됐죠?
Y의 원소들에서는 이렇게 대응이 안 되는 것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거는 상관이 없고 X의 원소들이 다 대응이 됐죠. 그래서 이거는 함수입니다. 그리고 이 X에 있는 모든 원소에 대해서 하나만 대응이 됩니다. 이 A 하나만 가죠. Y 쪽에서 보면 이 2를 보면 1이 A에서도 오고 C에서도 오죠. 이건 두 개에서 왔는데 이거는 뭐 상관이 없고 기준은 이 X가 이 기준이죠. 이렇게 대응시킬 때 우리는 F를 함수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함수에서 우리가 함수 f는 x, y를 간단히 이제 f로 나타내기도 합니다. 이 함수 이것을 우리가 x와 y가 명확할 때 그냥 f로 나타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때 이제 x를 뭐라고 하냐면 이 함수 f의 정의역이라고 하죠. 정의역이라고 하고 y를 f의 공역이라고 합니다. 공역이라고 하죠. 그리고 우리가 여기서 이제 저 함수에서 이 x 집합의 원소, 자, x의 원소 x가 f에 의하여 대응되는 y의 원소를 fx로 나타내죠. Fx로 나타낸다. 위에 의해서 보면, 자, A가 F에 의해서 어디로 갔냐? 어디로 갔죠? FA 1로 갔죠? 이건 1입니다. FB 이거는 자, B가 F에 의해서 어디에 대응되냐면 4가 대응됐죠? 이건 4입니다. FC C가 F에 의해서 어디로 대응됐냐면 1로 대응됐죠? FD D가 F에 의해서 뭐에 대응되냐면 5에 대응됐죠? 이렇게 그래서 그것을 FX로 이렇게 나타냅니다.
그리고 이때 이제 자, fx들의 모든 집합, 이거는 이제 x는 a 이렇게 이제 x의 모든 원소에서 fx를 다 모아놓은 거, 이것을 우리가 f의 치역이라고 하죠. 치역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함수가 주어져 있으면 x는 정의역, y는 공역, 그 다음에 이것은 치역이죠. 위에 의해서 이 치역은 뭐가 될까요? 위에 의해서 치역은 대응되는 게 1, 4, 5니까 우리 1, 4, 5가 이게 저 예에서 f의 치역이 되겠습니다. 자, 보기로 만약에 실수 전체 집합 R에서 정의가 되는 함수가 이것이 자, fx가 x의 제곱 더하기 1 이거이면 이 치역은 이 모든 x들 다 놓고 보면은 이거는 이제 치역은 x가 1보다 크거나 같은 거, 이것이 f의 치역이죠. 뭐 이게 경우에는 뭐 이렇게 될 겁니다. 만약에 자, f가 자연수 전체 집합에서 자연수 전체 집합으로 가는데 이것이 fn이 자연수 n이 주어지면 n을 4로 나눌 때의 나머지 이거이면, 그러면 한번 해보면 자, f2를 1을 4로 나누면 나머지가 1이죠. F2는 4로 나누면 나머지가 2, F3을 4로 나누면 나머지가 3, F4를 4로 나누면 나머지가 0, F5를 4로 나누면 나머지가 1. 이제 반복이 되죠. F6을 4로 나누면 나머지가 2. 이렇게 쭉 반복이 되니까 이거이므로 0, 1, 2, 3 이것이 F의 치역이다. 여기서 n이 자연수가 아니라 0, 1, 2, 0을 포함하는 그런 집합으로 놔야 되겠습니다. 자, 이것임을 알 수가 있죠. 자, 정의. 자, 1대1 함수와 위로의 함수. 자, 우리가 이 함수가 주어져 있습니다. x에서 y로 가는 이 함수가 주어져 있는데, 첫 번째 f는 1대1 함수이다. 1대1 함수. 이것의 정의는 서로 다른 x의 원소들이 함수 값이 서로 다른 곳으로 간다. 그래서 모든 x1, x2, 모든 x에 대해서 x1과 x2가 다르면 fx1은 fx2와 다르다. 이렇게 정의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정의를 하면 이게 정의인데, 이거는 우리가 자, 이 부분에서 보면 이 조건문과 논리적으로 같은 게 대우로 해도 논리적으로 같죠. 그래서 이건 같은 말로 이렇게 바꿔도 되죠. 저것의 대우는 fx1과 fx2가 같으면, 이 결과가 아니면 그러면 x1은 x2다. 이 두 개가 서로 대우 관계이기 때문에 이렇게 놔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1대1 함수라는 것은 이 대응이 되는데, x1, x2가 이 함수값이 서로 같은 값으로 가지 않는다. 이미 어떤 게 같은 값으로 서로 다른 값으로 가야 됩니다. 같은 값으로 가면 안 되죠. 서로 다른 값으로 가야 된다. 자, 1대1 함수를 우리가 1대1 함수를 뭐라고도 하냐면 단사함수라고도 합니다. 단사함수라고도 하죠.
자, 두 번째. 자, f는 위로의 함수다. 위로의 함수를 또는 전사함수라고도 합니다. 자, 이것의 정의는 우리가 함수는 x에 있는 모든 원소들은 다 대응이 돼야 되는데 y, 이 공역의 경우에는 대응이 안 되는 원소들이 y에는 존재해도 되죠. 근데 위로의 함수는 y에 있는 모든 원소가 다 대응이 됐다. 그럴 때 우리가 위로의 함수라는 건데 그걸 식으로 쓰면 y에 있는 모든 거에 대해서 어떤 x가 존재하는 거죠. 뭐냐면 이제 y는 fx가 되는 거. 식으로 쓰면 이렇게 되죠. 즉 이 말은 이제 f의 치역이 공역이 된다는 말과 같습니다. 치역이 공역이 된다는 것과 같다. 자, 우리가 이제 f는 1대1 대응이다. 자, 가번은 1대1 함수라고 했습니다. 이건 1대1 대응이다. 이거는 f가 1대1 1대1 함수이면서 그래서 위로의 함수일 때 1대1 대응을 우리가 또는 전단사 함수라고도 하죠. 1대1 대응인 경우에는 이제 1대1이면서 위로의 함수니까 x의 원소하고 y 원소가 f에 의해서 하나씩 이렇게 대응이 됩니다. 하나씩 대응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정의를 할 수가 있죠. 자, 뭐 그림으로 보면 x라는 집합이 만약 A, B, C, D다. Y라는 집합이 1, 2, 3, 4, 5다. 그런데 이게 이제 이렇게 A가 2로 가고 뭐 B가 4로 가고 C가 1로 가고 D가 5로 가고 이 F 이거는 1대1 함수죠. 서로 다른 게 같은 값으로 관계 없습니다. 다 Y쪽에서 보면 다 다른 하나씩만 왔죠. 그래서 F는 1대1 함수다.
이거는 위로의 함수는 아니죠. 이 3이 아무것도 받지를 못했습니다. 위로의 함수는 아닙니다. 따라서 1대1 대응이 아니죠. 자, x가 만약에 a, b, c, d, y가 1, 2, 3인데 뭐 a가 2로 가고 y가 1로 가고 b가 2로 가고 d가 3으로 가고. 자, 이거는 1대1 함수가 아니죠. 2가 두 번 받았습니다. 1대1 함수가 아닙니다. 그런데 이거는 y에 있는 모든 원소가 다 대응이 됐죠. 그래서 y는 위로의 함수입니다. 1대1이 아니니까 1대1 대응이 당연히 아니죠. 만약 보기. 자, f가 이제 실수 전체 집합에서 실수 전체 집합으로 가는데 이것이 fx가 x의 제곱 이거일 때 f는 1대1 함수인가? 이거는 아니다. 왜냐면 f1 이게 1의 제곱이니까 이게 1로 가죠. 그런데 이거는 마이너스 1의 제곱과 같죠. 이건 f-1. 그래서 1과 마이너스 1이 다른 수인데 함수값이 같습니다. 이거이므로 이런 게 존재하므로 f는 1대1 함수가 아닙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